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크래치 게임 만들기 강의. 오늘 만들어 볼 게임은 농구 게임입니다. 스크래치로 축구 게임이나 다른 공놀이 게임은 만드는 거를 많이 봤었는데 농구 게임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만들어 본 게임인데요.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공이 좌우로 움직이면서 통통통통 튕깁니다. 그러면 가운데쯤 왔을 때를 노려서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공을 올려 보낼 거예요. 저는 이쯤? 아하. 자, 제가 스페이스 키를 누른 시점에서부터 그대로 공이 올라가요. 올라가서 이 골대 근처에 도착을 하면은 성공이라고 말을 하고, 아니죠, 골이라고 말을 하고, 많이 벗어나면 실패라고 말을 합니다. 호잇! 실패. 요렇게. 아, 이것도 너무 멀다. 실패. 가운데로. 이쯤이면 실패. 좀 더 가운데로. 아, 이게 성공하기가 좀 쉽진 않아요. 아하. <laughs> 한 번 더. 오! 성공, 골! 이렇게. 한 번 더. 골. 합. 골. 그래서 총 10번을 공을 보낼 수가 있고, 내가 10개 중에서 몇 번을 골을 넣었느냐 하는 게 마지막에 몇 점입니다 라고 나오게 되는 게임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들기 시작! 고양이는 지워주고 농구공을 하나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 스프라이트 그리기를 사용을 해서 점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색깔이나 이런 거는 상관없고 그냥 아주 작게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친구의 이름은 골이라고 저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대에서는 농구 골대가 있는 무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코드는 골에다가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들어가는 코드가 많지 않아요. 일단 첫 번째 클릭되었을 때 크기가 훨씬 더 작아야 되기 때문에 크기를 줄여주겠습니다. 한 여기서 30% 정하기 정도 해볼게요. 엄청 작아지는데 작으면 작을수록 좋기 때문에 저는 기준을 여기 농구 골대에 있는 까만색 네모 정도의 크기로 하겠습니다. 딱 요 정도면 괜찮아요. 그리고 위치도 지금 요 위치로 잡아주세요. 저는 0,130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조금 더 옆으로 가야 되네요. 마이너스 2,130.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안 보여야 되기 때문에 투명도를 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얘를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숨기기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숨기기를 안 하고 여기 색깔 효과에 있는 투명도에서 효과를 100으로 정해서 눈에 안 보이게 만들 겁니다. 자, 숨기기 하는 것과 이 투명도를 주는 게 무슨 차이가 있냐 하면은 나중에 농구공에 닿았을 때 뭐뭐에 닿았는가에서 감지가 되나 안 되나 하는 차이가 있어요. 다시 형태에서 그래픽 효과 지우기를 하면은 두 개가 다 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자, 농구공에 닿았는가 라고 물었을 때 true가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얘를 숨기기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숨기기 돼 있는 상태는 아예 화면에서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닿았다 판정이 안 돼요. 그래서 false가 나옵니다. 자, 그럼 다시 보이기를 한 다음에 자, true인 상태에서 이번에는 투명도 효과를 100으로 정하기를 적용을 해볼게요. 그러면 농구공을 치웠을 때 안 보입니다. 그러나 닿았는가 검사에서는 true가 떠요. 요게 숨기기와 투명도를 100으로 했을 때의 차이인데 숨기기는 아예 화면에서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누구누구에게 닿았는가 판정을 할 수 없지만 투명도는 상태는 그대로 있는데 눈에서만 안 보이게 없애는 거기 때문에 투명하게끔만 만들어주는 거라서 뭐뭐에 닿았는가 검사에서 true로 나온다는 거. 그래서 투명도 효과를 100으로 정하기까지 연결을 해주면은 골의 코드는 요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농구공의 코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농구공의 코드에서는 일단 변수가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남은 기회입니다. 총 10번의 기회를 주고 한 번씩 슛을 쏠 때마다 그 횟수가 차감이 되고 0이 되면은 더 이상 게임을 진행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점수입니다. 내가 날린 10개의 골 중에서 몇 개가 들어갔을까 하는 점수예요. 요거는 코딩을 할 동안에는 둘 다 켜놓고 살펴본 다음에 마지막에 다 완성을 하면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자, 그래서 클릭했을 때 이 두 가지의 초기값을 각각 넣어줍니다. 자, 기회는 처음에 10번이면은 10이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점수는 처음에 0으로 시작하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농구공의 크기도 약간만 줄여줄게요. 한 70% 정도? 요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 시작하는 좌표는 여기 가운데 부분 아래쪽에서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0, 마이너스 150 정도로 좌표를 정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공을 통통통통 튕기게 만들어 줄 건데 이거는 신호 보내기를 사용을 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메시지에서 통통이라고 하는 신호를 만들어 주고 여기에 신호 받았을 때를 바로 사용을 해서 이어서 코드를 만들어 줄게요. 왜 연결시켜서 코드를 안 만들고 이렇게 신호 보내기로 분리를 해주냐 하면 얘가 통통통통 움직이다가 슛을 쏘고 나서 잠깐 멈췄다가 다시 움직여야 되죠. 그래서 이 신호를 주면서 여러 번 다시 플레이할 수 있게끔 이 클릭되었을 때 코드와 합쳐놓지 않고 분리를 시키는 겁니다. 통통 신호를 받으면 농구공은 말 그대로 통통통통 위아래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무한 반복하기 안에 0.1초 기다리기를 사용을 하고 Y좌표에 대해서 위로 아래로 바꿀 수 있게끔 처음에는 Y좌표를 위쪽으로 한 50만큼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다음 순서에서는 마이너스 50만큼 내려주는 거를 반복을 합니다. 아고, X좌표가 들어갔네요. Y좌표로 바꿔줄게요. 다시 한번. 그러면 공이 이렇게 위아래로 통통통통 튕기는 상태가 되고 제자리에서 튕기는 게 아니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랜덤하게 튕겨야 되기 때문에 이 무한 반복하기 안에 X좌표를 뭐뭐로 정하기도 같이 넣어줄 건데 이 X좌표는 난수를 사용을 해서 랜덤 값을 넣어주겠습니다. 너무 이 끝으로 가는 거는 골을 아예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반경을 약간 좁게 해서 마이너스 50에서부터 50 정도로 측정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실행을 하면은 요 근방에서 공이 이렇게 통통통통 튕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공이 가운데쯤 왔을 때 스페이스 키를 딱 누르면 공이 튕기다가 위로 쭉 올라가서 여기 골대의 높이 정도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올라가는 동안 X의 좌표는 변경이 되면 안 되고 그대로 그 자리에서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의 코드를 만들어 줄게요. 자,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여기 위쪽에 있는 통통통통 튕기게 하는 무한 반복 코드가 멈춰야 되기 때문에 멈추기 코드 중에서 이 스프라이트에 있는 다른 스크립트 멈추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공을 쏜 것이기 때문에 이 기회는 한번 깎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변수에서 남은 기회를 마이너스 1만큼 바꾸기를 해서 연결을 해주고 여기서부터 위쪽으로 쭉 올라가게끔 동작에 있는 1초 동안 어디 어디로 움직이기를 사용을 해서 X좌표는 그대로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X좌표를 유지를 하고 Y로는 위로 한 130 정도까지 올라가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130이 딱 요 정도에서 멈추기 때문에 우리 보라색과 겹쳐지기 좋은 위치예요. 여기까지 만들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행을 하면은 공이 여기저기서 통통통통 튀는데 스페이스 키를 누르는 순간 위쪽으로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지금 같은 상황이면 이 가운데 부분에 우리가 심어두었던 골이라고 하는 스프라이트와 공이 만나지 못했죠. 이때는 노골이라고 판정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조금 더 조준을 잘해서 한 이쯤에서 공이 올라가서 이 보라색의 골 스프라이트와 겹쳐졌다면 그때는 골이다 라고 인정을 하고 점수를 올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 바로 이어지는 코드가 만약 뭐뭐라면 아니라면 블럭에서 자, 감지에 있는 골에 닿았는가를 사용을 합니다. 요 두 가지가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판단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닿았다면 말 그대로 골에 성공을 한 거기 때문에 점수를 일단 1점을 올려줄게요. 점수를 1만큼 바꾸기. 그리고 대사로 말하기를 골 이렇게 1초 정도 말을 해주고, 노골이었을 때는 실패라고 1초 동안 말을 해주겠습니다. 실행을 해볼까요? 통통통통 하다가 올라가면은 실패. 요렇게 한 번 더, 이번엔 성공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아슬아슬하게 닿았죠. 그때는 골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골이다 노골이다 판정을 하고 난 다음에는 기회가 남아있다면 다시 내려와서 통통통통 튕기면서 게임을 계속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만약 뭐뭐라면 아니라면 블럭에서 기회가 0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거예요. 자, 기회가 0이라면 0과 같다. 그러면 게임을 끝낼 때가 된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몇 점이다 라고 하는 것만 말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말하기에서 점수를 말을 해줄 건데 연산에 있는 뭐뭐를 결합하기를 활용을 해서 몇 점입니다 라고 말을 해줄게요. 그러면 뭐 3점이면 3점입니다. 5점이면 5점입니다. 라고 말을 해주겠죠. 그리고 기회가 0이 아니라면 그럼 아직 게임을 진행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통통 신호를 다시 한번 보내줍니다. 그래서 통통 신호 보내기를 연결을 하면은 그러면 얘가 켜지겠죠. 얘가 켜지면서 통통통통 움직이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켜버리면은 위에서 통통거려요. 자, 실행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한번 쭉 갔는데 통통통통 움직이긴 하는데 이 위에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신호 보내기 전에 공의 위치를 다시 아래로 내리는 코드를 한 줄 넣어줄 거예요. X와 Y의 좌표를 조정하는 코드에서 X 값은 마찬가지 랜덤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연산에서 마이너스 50에서부터 플러스 50까지의 난수를 만들어서 넣어주고 Y좌표는 우리 처음에 시작했던 Y좌표 마이너스 150을 넣어주면 됩니다.
요거는 통통 신호 앞에 들어가야 되겠죠? 코드는 여기까지가 전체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이 끝날 때까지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하기. 그러면 남은 기회 10번에서 제가 공을 슛을 쏘면은 아깝게 실패를 했네요. 자, 혹! 아이고. <laughs> 한 번은 성공을 해봐야 되는데. 성공! 자, 이번에도 골! 골! 기회가 3번 남았군요. 실패, 골! 마지막! 실패! 이렇게 10번의 기회를 다 쓰고 나면은 4점입니다 라고 말을 해주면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잘 되는 거를 확인을 한 다음에 요 두 개는 숨겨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간단하지만 재미있는 농구 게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